사실 또 카페도 이렇게 운영하시랴, 해외 탐방 떠나랴, 가정생활 하랴 정신없이 바쁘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보면 늘 밝고 몸매도 좋으셔서 되게 부럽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까 인터뷰 전에 물어봤는데 운동을 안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타고난 것 같아요. 그냥, 예, 뭐. 반갑습니다. 탐험가 함길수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4부로 <laughs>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정착 이후에 함길수 대장님의 삶과 또 여행도 여전히 하고 계시긴 한데요. 계획들 앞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언론 기사를 보니까요, 대장님 이야기가 딱 나오더라고요. 결혼을 안 하려고 하다가 <laughs> 결혼하시게 되었다고 언론에서까지 이렇게 나와서요. 그 사연도 <laughs> 사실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결혼 51살에 했습니다. 보통 결혼하면 20대, 30대 하죠?
예.
요즘은 좀 늦어지기도 하지만 저는 결혼 계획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 탐험을 하다 보니 1년에 6개월씩 해외에 있다 보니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이제 40대 때 한번 결혼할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서 결혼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여자 측 부모님이 제가 탐험가란 이유로 엄청나게 뜯어 말리셔서 지금 그 여인은 미국에 살고 있는데요. 이런 슬픈, 아픈 추억이 있긴 하죠. 근데 결국 결혼은 나의 계획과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좋은 배필을 주셔서 지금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6년 전에, 7년 전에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사실 결혼에 대한 이런 약간 뭐랄까, 불편함 또는 어떤 결혼하면 속박될 거라는 그런 불안함이 있었는데, 살아보니, 물론 이제 초기에는 이제 약간 다들 부부싸움도 하고 갈등도 있지만, 지금은 아내가 곁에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고맙고, 안정적이고 평안하고, 그리고 누군가와 나의 인생을 함께 대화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대상이 있다라는 게 참 고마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아내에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함길수 대장님 또 좋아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아마 또 그래도 6개월 동안 없다 이런 생각이 들면 누구나 또 힘들어 하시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양평에 지금 어린 왕자 카페에서 지금 인터뷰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기도 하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어린 왕자 카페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희 카페 어린 왕자를 알리고 싶지 않습니다. 숨깁니다. 제가, 저 보통 카페를 오픈하면 인터넷 마케팅도 하고 잘 알리는데 저는 저희 카페를 숨깁니다.
진짜요?
알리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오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이 숨겨진 이 카페, 어린 왕자가 영원히 숨겨져 있기를 바라는데, 저희 카페는 갤러리 카페입니다.
안 됩니다. <laughs>
여기 주변에 보시면 사진도 많이 있고 제가 전 세계를 탐험하면서 찍은 전 세계 다양한 사진, 풍경들이 여기에 작품으로 걸려 있고요. 어린 왕자 카페는 갤러리 카페이자 인생 카페. 저는 이곳에서 만난 분들과 많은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 세계에서 오시는 선교사님, 목사님, 또 스님들, 그리고 전국에서 오십니다. 오늘 또 부산에서도 오셨는데 어떻게 저희 카페를 아셨는지 이제 주로 이렇게 소문 듣고 아름아름해서 오십니다. 오셔서 저와 대화도 나누시고 아마도 이제 제가 세계 테마기행이나 TV에도 많이 나왔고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네이버에도 이제 많은 칼럼들이 있어서 보시고 블로그를 보고 오신 분들이 꽤 있었을 것 같은데 궁금하셨겠죠. 어떻게 30년간 저렇게 탐험가로 자유인으로 여행가로 사셨을까 하는 궁금증 때문에 저를 만나러 오신 것 같은데 그런 만남들이 저에게 또 삶을 이렇게 확장시키고 또 제 삶을 윤택하고 풍부하게 해서 사람을 만나는 이곳은 차를 마시는 곳이기도 하지만 인생이 만나는 곳입니다. 인생이 만나서 빅뱅이 일어나고 우리의 삶의 어떤 의미와 가치들이 확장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여기에서 이제 세계 여행을 가시는 거죠. 다 말씀하신 인간에 대한 탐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같고요. 혹시 어린 왕자 카페 요즘은 또 역시 트렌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안 알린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힙하다라고 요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힙한 사람들만 나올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근데 혹시나 여러분 어린 왕자 카페 이렇게 보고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오면 이렇게 인증샷이라든지 대화도 <laughs> 나눌 수 있는지도 <laughs> 궁금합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자유인이고 또 이 카페 어쨌든 주인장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섬기고 있는데 사실 8년 동안 여기 있다 보니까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아신대학이라고 있어요.
그러시구나. 네네.
대학 교수님들도 오셔서 저하고 이제 만나고 싶어 하시고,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이제 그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오시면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시고 저와 대화하고 싶어 하시고 또 저의 삶의 비밀 또는 제가 살아온 탐험 이야기, 여행 얘기 듣고 싶어 하시는 것이 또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아이고, 힘드시겠다. 예.
근데 이제 그런 다양한 분들을 제가 일일이 다 만나다 보면 제 에너지도 소진되고 저도 힘들죠.
맞아요.
근데 이제 오시면 사진은 가끔 편안하게 찍습니다.
예. 네.
가끔은 저 허락도 안 받고 그냥 막 찍으시는 분도 있고, 이제 저랑 찍고 싶어 하셔가지고 여기 문 밖에서 제 포스터 걸려 있으니까 찍기도 하시고, 여러 방향으로 이제 저하고 함께 있는 사진 찍고 싶어 하시고 그러시게 하는데, 때로는 그게 이제 힘들기도 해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러시죠.
그러니까 이제 연예인들이 힘든 이유들이 일반인들이 그 연예인을 좋아하고 또 이제 이렇게 아끼고 존경하고 해서 이제 찍고 싶어하고 함께하고 대화를 나누고 싶어하지만 그분도 역시 자연인이고 에너지가 소진되다 보니까 조금은 이렇게 좀 어떤 절제도 필요하고 상대방에 대한 예절이나 예우도 필요하지 않을까.
에너지. 네. 네. 네네. 네네.
뭐 기본적으로는 환영합니다. 근데 이제 이 카페가 언제까지 존재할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저도 탐험을 해야 되고 또 다른 비즈니스 프로젝트들이 있어서 제가 여기 있는 동안에는 여기 있습니다.
<laughs>
뭐 어쩔 때는 또 해외를 나가기도 하고 불시에 다른 뭐 강의가 있거나 해서 여기 닿게 되는 일들이 있어서 참 그런 게 어려워요.
네네. 네네.
하지만 제가 있는 날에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의 운명입니다. 그러니까 뭐 주로 전화하시고 많이 오셔요.
네네.
대장님 계십니까? 뭐 가시면 차 한잔 할 수 있어요 하시는데 뭐 전화 주시는 게 제일 좋죠.
네.
그리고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제일 좋고 결국 운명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람의 만남은 운명입니다. 제가 정말 준비되어 있고 마음이 좋은 컨디션에서 만나면 우리가 정말 의미 있는 만남을 가질 수 있지만 제가 정말 힘들고 지칠 때 오시면 만남 자체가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네네. 네. 네.
우리 삶이 그렇듯이 우리의 만남도 운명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운명의 기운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만날 사람은 만납니다.
그럼
그리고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은 어떤 형태든지 깨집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저는 그런 거 관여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 어린왕자 카페는 양평에 아신리의 강변에 위치해 있는데 인터넷에 양평 어린왕자 검색하시면 뭐 여기 카페 분위기하고 다양한 얘기들을 들을 수 있으시니까 검색해 보시고 필요하시면 오셔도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예. 대장님이 정착해 있지만 또 한편으로 여전히 또 자유인이라는 신분도 계시기 때문에 일정을 예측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서요. 여러분이 이제 사실 성의를 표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성을 다해서 <laughs> 대장님 책도 사보시고 또 삶의 이야기도 충분히 들어보시고 또 부담 없이 그렇게 여러분 지혜를 구하신다라면 기꺼이 언제든지 환영해 주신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사실 또 카페도 이렇게 운영하시랴, 해외 탐방 떠나랴, 가정생활하랴 정신없이 바쁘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보면 늘 밝고 몸매도 좋으셔서 되게 부럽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까 인터뷰 전에 물어봤는데 운동을 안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그러는데도 이렇게 몸매 관리도 잘 하실 수 있는지 자기 관리 비법도 되게 궁금합니다.
타고난 것 같아요. 그냥, 예, 뭐, 제 이 몸매는 1m 78에 70kg의 몸매는 거의 뭐 고등학교, 대학교 때부터 쭉 이어져 온 몸매인데다가 뭐 탐험가로서 이렇게 뭐 적합한 몸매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슬림합니다.
<laughs>
예, 뭐 늘 규칙적인 생활을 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그리고 또 큐티하고 성경 말씀 보고 그리고 산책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들, 이 강아지 두 마리인데 강아지하고 산책하고 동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또 책을 즐겨 읽기도 하고 그리고 뭐 전혀 운동을 안 하는 건 아니고요. 가까운 여기 양평에 좋은 산들이 있어서 등산도 하고 그리고 가끔 여행을 가면 여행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이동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지에 뭐 프랑스가 됐든 남미가 됐든 뭐 어디서 여행지에 가면 계속 새로운 곳을 탐색하기 위해서 탐험을 나가죠. 골목 탐험도 하지만 부지런히 움직이잖아요. 걷기를 하고 있는데 여행이 그 걷기의 연속이기 때문에 걷는 것 속에서 저의 어떤 에너지, 건강이 회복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사실 여기 카페 운영하고 있지만 주로 오전에는 저도 여기서 계속 어딘가를 탐험합니다. <laughs> 양평에 있지만 인생의 탐험입니다. 계속 새로운 골목, 새로운 산, 새로운 동네 가서 계속 이렇게 뭔가를 탐색합니다. 재밌습니다. 여기 8년 됐지만 아내와 함께 차를 타고 새로운 골목, 새로운 동네 가서 끊임없이 탐험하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저를 채우고 하는데 그런 그 일련의 과정들이 저를 이렇게 건강하게 하고 그리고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제 끊임없이 운동을 안 하신다라고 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헬스장을 이렇게 사람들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하루에도 한두 시간 이상 꾸준하게 걸으시고 계시고 해외 나가시면 하루 종일도 걸으시고 하시기 때문에 별도의 운동, 우리가 생각하는 틀 안에 갇힌 운동이 아니라 일상이 운동이다, 자기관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보니까 청소년 미네르바 스쿨을 계획하고 계시더라고요. 고등학교 아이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다른 나라에서 교육을 받는다라는 컨셉에 저는 보고 완전 매료되었는데요. 이 프로그램도 조금 잠시 소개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Next Challenge School입니다. Next Challenge University가 기존에 있고요. Next Challenge 재단에서 이러한 그 초등학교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대학까지 전 과정을 이어가는 완전히 새로운 발상의 그런 교육 시스템인데요. 일단은 그 고등학생을 상대로 하는 Next Challenge School의 해외 현장에서 진두지휘하는 그 탐험대장, 교장을 맡고 있는데 내년 8월에 개교예요. 어마어마한 그 교육의 빅뱅이죠. 지금 세상이 엄청나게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 일상에서 변화하지 않은 것들을 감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교육도 대한민국의 교육이 여러 가지로 뭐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다는 거 다 주지의 사실이고 알고 있는 것처럼 대학이 우리의 인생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대학이 삶의 인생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것, 그리고 나의 그 확장된 사고, 기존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을 통한 새로운 아이디어가 세상을 선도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중학교를 마친 학생들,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10학년, 11학년, 12학년의 학생들과 함께 3년 동안 전 세계, 이스라엘, 미국, 멕시코, 케냐, 탄자니아, 프랑스, 이태리 이런 우리에게 의미 있는 나라들을 찾아가서 3개월씩 현장에서 이동하고 움직이면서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와 또 자연, 그리고 기존 일반적인 과학이나 언어, 수학도 하면서 기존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공간, 대학 또는 학교 안에서의 공부가 아닌 세상이 학교가 돼서 그 세상 속에서 탐험과 모험과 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새로운 문화와의 만남, 문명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이 스펙트럼을 확장시키는 그런 새로운 교육 시스템.
네, 엄청납니다. 사실 저도 최근에 지금 읽고 있는 책 중에 아비스타라는 책이 있는데요. <laughs> 제목 맞는가 모르겠는데 남다른 차별점이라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주 격이 다른 프로그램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또 교육이 아닐까 이렇게 싶기도 하고 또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교육이기도 한데요. 그 중에서도 미래를 짊어진 이럴 청소년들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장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청소년 교육에 어떤 교육 철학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한번 궁금합니다.
교육은 결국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서 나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인데요. 내가 한 개인이 자신의 존재 가치를 발견하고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게 되면 그 인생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 자체로 인생의 길이 열리는 것인데, 저는 그 학생들에게 스스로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길을 제시해주고 싶은 것이죠. 그런 경험을 통해서. 결국 사실 여행은 많은 단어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결국 여행은 나를 만나는 과정입니다. 여행은 사색을 낳고 사색은 지식을 낳고 지식은 용기를 낳는 것인데 그 용기가 매 한 발 내딛는 그 용기가 세상을 바꿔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젊은 학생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한 번 더 용기를 내고 또 도전을 통해서 변화를 통해서 자신의 삶의 알을 깨어나오고 기존의 틀이 아닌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문화 속에서 새로운 환경 속에서 자신이 발견해내지 않은 자신을 발견해내서 기존에 우리가 만들어내지 못한, 기존에 우리가 꿈꾸지 못한, 보지 못한 것들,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아는 힘을 키워주고 싶은 것이 제가 생각하는 그 교육의 목표.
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는 힘, 나를 알아가는 그 과정, 정말 우리가 청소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배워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진 소망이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하고 싶은 일은 웬만큼 다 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얘기 드리면 좀 뭐하지만 웬만한 꿈은 다 이뤘습니다. 쓰고 싶었던 책도 웬만큼 썼고, 또 제가 갖고 싶었던 공간, 어린왕자 카페와 삶의 터전도 마련했고, 또 인생을 60년 가까이 살아오면서 제가 해야 될 일들은 거의 했는데, 이제 남겨진 꿈이 있다면 거의 한 이제 5년, 10년 가까이 Next Challenge School을 통해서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자신의 가야 될 길을 올곧게 찾아내고, 그리고 기존의 우리의 프레임 안에서 갇힌 교육이 아닌 새로운 교육을 통해서 진정 가치 있는 인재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 시대를 밝게 만들고 이 시대를 개혁할 수 있는, 그리고 진정한 게임 체인저, 리더를 만들어내는 일을 한 5년에서 10년 가까이 진행을 하고 나면 제 인생의 마지막 꿈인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그 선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크리스찬인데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탄자니아의 킬리만자로 밑에서 마을에서 제 삶을 아내와 함께 시작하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꿈과 더불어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선교사님들을 돕는 일을 하는 것이 제 인생에 남겨진 마지막 꿈입니다. 그래서 양평에서 한 6년 있고, 또 6년, 양평에서 한 6개월, 나머지 6개월은 아프리카나 아시아나 남미에 퍼져 있는 선교사님들을 돕는 일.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현지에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고 어려운 사람들 돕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렇죠.
저도 봉사활동 많이 해봤지만 그런 일을 하시는 그 선교사님들을 옆에서 도와드리고, 물질적으로든 또는 여러 가지 행정적으로 또는 그 일을 통해서 그분들의 수고를 돕는 일을 하는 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목표이자 꿈이자 과업입니다.
가슴이 덜컹 하면서 <laughs> 또 자주 뵙지 못하더라도 늘 멀리 있어도 아, 항상 있구나 싶었는데 어느 순간 아, 안 계실 수 있구나 이런 생각하니까 마음이 찌릿찌릿하게 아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이 떠오릅니다. 번외 질문으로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오래전에 강남에서 이렇게 한번 뵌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만났을 때도 이렇게 포옹해 주시고 헤어졌을 때도 포옹해 주시고 오늘도 만났을 때 또 포옹해 주시더라고요. 되게 이제 따뜻한 또 위로와 위안이 되더라고요.
평소에도 그렇게 사람들 <laughs> 많이 포옹해 주시는지 하고 왜 그렇게 하는지 다른 분들은 어떤 반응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 허그라는 것은 뭐 서양 문화죠. 뭐 중동에 가면 남자들끼리도 허그하고 볼에 키스도 하고 하는데 이건 존경의 표시이기도 하고 진정한 친밀감의 표현이죠. 우리는 이제 만나면 악수하거나 이제 뭐 눈인사 정도 하는데 사실 이 스킨십이라는 것은 굉장한 거잖아요. 인간의 인간의 만남이고 또 피부와 접하면서 서로를 느끼는 일인데 뭐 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반가운 사람들 만나면 그 악수 갖고 이 반가움이 해결이 되겠습니까?
맞아요.
그 온몸이 부딪히면서 안으면서 나의 체온도 전하고 또 상대방의 체온을 느끼면서 그 기쁨의 감격을 나누는 것인데, 저희 카페 오시는 분들 많은 처음 오시는 분들도 여자 뭐 남자 저는 가리지 않습니다. 제가 마음에 움직이고 감동이 오고 정말 이 느낌이 오면 저는 누구든지 끌어안습니다. 관여하지 않아요. 뭐 아내가 있든 말든 뭐 정말 내가 정말 귀한 분을 만나면 정말 마음이 움직이면 끌어안고 포옹하고 허그하고 그 반가움을 표현합니다.
그렇죠. 귀한 마음이 있어야 이제 하는 거죠.
네, 오늘도 사실 우리 정 교수님 오셨을 때 뭐 아무 얘기하지 않고 악수도 하지 않고 끌어안았는데, 사람과 사람의 만남은 결국 그것이 소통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상대방이 느끼죠.
예, 예.
아, 이 사람이 진정으로 나를 환영하는구나, 사랑하는구나 느끼는 것처럼 결국 삶은 이 진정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진심. 내가 진심으로 다가가고 그 진심이 있으면 상대가 그걸 느끼죠. 악수를 하든 눈인사를 하든 포옹을 하든 상대방이 느낄 수 있는 그 환영을 하는 것. 이것이 삶에서도 중요한 어떤 만남의 교감이자 어떤 중요한 그 접촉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 4부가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중간에도 제가 드린 말씀인데요. 저는 평생을 두려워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게 제 어떤 삶의 화두 같은 건데요. 사실 두려워하는 일을 사실은 대부분 피하죠. 그리고 인생은 대부분 안정감을 찾고 좋은 직장, 편안한 직장, 안정된 일을 하면 살기를 원하시는데, 저는 그와 반대로 인생은 일반인과 다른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과 다른 길을 가야만 길이 열리고 삶의 의미와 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두려워하는 것을 하라. 그 두려워한다는 것은 내가 하면 안 되는 일인 것 같고 내가 할 수 없는 일 같지만 여러분들 속에 있는 그 두려움, 사실 그 두려움은 꿈입니다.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고 내가 갖고 싶은 곳이고 가고 싶은 곳인데 그 두려움 때문에 못하고 못 갖고 접근하지 못하죠. 근데 그 두려운 것을 하고 두려운 곳에 가고 두려운 사람을 만나고 두려운 일을 성취했을 때 여러분의 인생에 빅뱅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변화하게 되죠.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변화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이기도 하지요. 삶의 안전을 확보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두려워하는 일에 도전하시고 그 두려워하는 일과 두려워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시키기를 원하고요. 도전해 보시기를 감히 권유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생의 성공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것을 할 때 주저하게 될 텐데 한 걸음 내딛는 용기, 또 한 발짝 디디는 용기, 그리고 나에게 지지 않는 용기, 그 용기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아름답게 의미 있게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데이비드 호킨스라는 저자분이 의식혁명이라는 책에서 우리가 이 부정과 긍정에서 그 길을 가르는 게 용기라고 하더라고요. 작은 한 걸음 내딛는 용기, 그 용기 가지시고 여러분들도 함길수 대장님으로부터 에너지 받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응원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장님하고 포옹하는 것으로 <laughs> 모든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